코믹부라덜.
불 끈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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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근데 나 요즘 좀 이상해. 잘 때.
왜?
당신 뭐 잘 때 좀 뭐 가위 같은 거 안 눌려 혹시?
응.
모르겠어. 요즘 갑자기 좀 가위를 자주 눌리더라고.
왜 그러지?
자다가
응,
당신이 옆에 있는 건 보인다?
응,
뭔가 몸은 못 움직이겠어.
응,
막 뭐라 그래야 되나? 막 몸이 그냥 붕 뜨는 듯한, 그러니까 귀신이 날 쳐다보고 있어, 천장에서.
응,
응? 근데 그, 그 귀신이 나를 이렇게 끌어들이는 거야, 막 저 천장으로. 그- 근데 막 당신은 그 날 보고 있는데도 그냥 가만히 있어.
응.
그게 근데 이게 요즘 한두 번이 아니라니까?
왜 그러지?
목소리를 못 내겠는 거야, 막 살려달라고.
원래 그렇지, 가위눌리면.
아니, 근데 이- 진짜 귀신 있는 거 아니겠지?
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, 무섭게.
아니겠지?
아니야, 그런 거. 그만 얘기해, 무서워.
알았어. 자.
응, 잘 자요.
음.
뭐야? 뭐야, 왜 그래? 뭐야, 그래? 뭐야? 일어나, 일어나. 뭐야? 이게 뭐야?
내가 깨워달라고 했잖아. 빨리 안 깨워줘.
뭐하냐? 뭐해?
아, 왜 이렇게 안, 아, 아, 왜 이렇게 안 깨?
깜짝 놀랐잖아.
뭘 깜짝 놀라.
뭐해? 이게 뭐 하는 거야?
아, 잠이 좀 안 와가지고.
깜짝 놀랐어. 괴물인 줄 알았어.
아, 내가 가위 눌린다 그랬잖아. 어?
뭐야?
짜증나게 하지 마.
어?
이불. 이불.
어디 갔어 이불? 이불 왜 거기 가 있어? 아, 여름 특집 공포 몰카였어.
깜짝 놀랐어. 그만하고 잠이나 자라.
알았어, 알았어.
덜덜덜.